지니가 열한 시를 알려드립니다. 시속 오십 킬로미터 신호 위반 과속 주의 구간입니다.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네, 여보세요? 여보세요?
지금 이게 내비는 안 되는 거죠?
네, 매립형 아니에요.
아, 그러면 블루투스랑은 연결이 되는 건가요?
네.
이게 핸드폰으로 연동해 가지고 내비는 되는 거죠?
네, 그건 돼요. 카카오, 그거.
카카오로만 되는 거예요?
카카오만 보통 쓰던데요. 근데 저는 내비는 그쪽으로 잘 안 써서 저는 싸는 내비를 써.
아, 기본 지금 외관상으로 지금 큰 거는 없는데 짜잘짜잘하게 한 대여섯 판이 나오니까.
네.
여기가 어디예요?
현장이요.
어느 부분이에요?
여기 두 개.
아, 이쪽?
예. 그때 저도 뭐 감가상각 피해 보상 청구했는데 골조가 아니라서 그건 안 된다 하더라고요.
응. 응. 왜 골조가 아니라고 안 돼요?
이 골조가 아니라 하더라고요. 그냥 그래도 대충 하네요.
이게 사고가 있거나 뭐 교환이나 수리나 판금이나 이런 게 들어가면 분명히 감가상각이 분명히 들어가거든요. 근데 그런 게 없으면
그래요?
앞에 범퍼 갈았어요?
아니요.
범퍼 교환도 없어요?
없어요. 최근에 사고 난 거기에 누가 친구가 써가지고 거기서
그거만? 근데 여기 이게.